응?
왜? 누가 어떤 젖병을 이러면서 타면서 마셔?
나.
아 제발 좀 젖병이면 젖병답게 좀 쫙쫙 따라. 아이 씨발. 아 뭐 어떻게 말해도 이게 되지가 않네. 와.
아, 진짜 레전드다.
씨발 맘마. 어. 어 맘마. 와, 또.
아, 눈물 나, 씨발.
어.
아, 진짜 너무 웃겨.
아, 나 딥시 때문에 미치겠다.
야, 이유식 맘마 유통기한 다 지났는데? 시큼털털한데 그냥?
아, 딥시 때문에 미치겠다, 진짜.
어, 씨발 맘마. 와. 와, 진짜. 우리 진짜 이거 그냥 재미삼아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 아니 진 사람 말고 이긴 사람 존나 오이시한 대사 치면서 맘마 하면서 먹기 어때?
이긴 사람? 응.
진짜. 안 내면 하기 가위바위보? 이 씨발 나야?
원래 원래 가위바위보 하는 사람이죠.
빨리 해라, 너다! 너 해라, 빼지 마라, 너다!
맞아.
어머 씨발?
빨리 해.
나 그냥 여기 앞바다 가서 뒤질까? 와,
존나 진지해졌어.
진지가 아니라 현타야.
이거 안 빨리는데, 이제?
빨리요.
좆됐네.
아, 존나 웃기네.
아, 존나 웃기네.
딸기 젖이 그렇게 맛있어도 들이키지 마.
어, 존나 맛있어.
오이시노 맘마? 맘, 맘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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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
현타 왔다, 전부 다. 현타 왔어, 지금.
아, 씨발. 아. 야, 대사치고 내 모습을 바로 상상할 수 있을 줄은 몰랐어.
나도 유튜브 각 찍었네.
족같다.
나가 유튜브에서 사람들 봐봐. 맨날 현타 오게 하잖아. 방송 보면.
그래도 그 양반들은 잘생기긴 하겠지. 야, 그래도 이지랄 하고 마신 사람은 없을 거 아니야. 누가 젖병 물고 있- 그만해 이 새끼야. 아 씨발.
내가 많이 먹었다.
앞에서 저렇게 웃으니까 현타가 더 세게 오지.
아, 네.
좋냐 새끼야?
아, 존나, 야, 덕분에 존나 웃었다.
야 씨발 한 번 더 하자. 존나 억울하다.
아, 싫어.
한 번 더 해.
아, 싫어. 근데, 나요.
야 젖병 사자고 한 새끼 나와. 개새끼야. 야 너는 무조건 한번 해라.
어?
넌 무조건 한번 해라. 너는 오이시 이거 무조건 한번 해라.
네.
네가 사자고 했어.
맞아.
아니, 내가 왜?
해라.
어이가 없네, 갑자기? 아니, 내까지 왜?
요거 사자고 한 새끼 너잖아. 솔직히 해야지.
맞아. 서로 서로 가지고
아니, 씨. 아, 씨발.
<laughs> 다 왔어.
나 이거 해야 할 것 같은데?
난 뿜었어 새끼.
야, 그냥 맞다, 진짜.
근데 오이시가 뭔 뜻이야?
맛있어.
너는 우마이해.
응, 어, 마이, 우마이 해, 그럼.
왜?
오이신 내가 있잖아.
우마이는 뭔데?
응, 우마이 해. 맛있어.
격한 반응.
응.
우마이?
그니까, 귀칼 보면은 코주로가 도시락 먹면서 우마이! 우마이! 이라고 먹잖아.
우마이! 우마이! 우마이!
아, 개소리야, 이씨.
아 씨발.
아니, 지가 하고 지가 또 어쩌는 건데.
효주로 생각할 때 괜찮거든? 얘가 할 거 생각하니까 젖병이잖아. 집시야.
응? 네.
솔직히 네 오늘 원신도 샀고 페이몬도 잘, 그 도시락 새끼 그것도 잘 나왔고
어. 그래서 뭐,
기분 좋게 한번 하자.
저도 안에 있는 거 삼키자. 이거 죽냐?
네가 가려줘.
이거 사,
딥시노 고큐 이치노 젖병 오이시!
오이시마마.
야! 마마가 왜 늘어나!
했잖아! 너도 해야지.
나 오이시 말한 거잖아, 씨.
아니지, 마마까지 하라 그랬어. <laughs> 존나 아파,
얘 빡치고 맞다 없잖아.
너는 네 느낌 살려서 오카상이라고 하자. 너는 오카상.
너 씨야, 이 정도 웃을래, 자꾸?
존나 아파, 이 새끼야. 왜 때려, 이씨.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안 볼래.
아, 조졌네, 씨. 아니, 그래. 아니, 이거 빠는 건 안 힘들어. 근데, 이걸 오카상하고 마시는 게 이게 문제야. 나 이거, 나 이거 보면서 할래.
페이몬 빠는 상상하지 말고 너는.
아직 몰라.
아, 됐어. 너 웃지 마, 씨. 아, 그만 좀 웃어, 미친. 야, 웃으니까 하질 못하겠어, 얘네 때문에 지금. 와우, 카사. 아, 씨발, 잠깐만.
아, 아, 아.
아, 씨, 잠깐만.
알려줘요. <laughs> 아,
아, 저, 저, 야, 나 내 자살할래, 씨발. 안 되겠다.
그지?
잠깐만. 아, 나 토 좀 하고 올래, 씨. 잠깐만.
아 씨.
물티슈 줘? 물티슈 있어?
미안.
아, 잠깐.
아야, 야, 미안하다.
<laughs>
내가 웬만하면 안 뿜거든? 웬만하면 안 뿜어.
응, 응.
아, 씨.
와, 야, 미안하다. 야, 너네한테 안 튀었지?
아, 씨.
아, 안 뛰었어.
나 지금 페이 보면 진정 중이야. 아, 씨. 안, 진정해야 돼. 나 지금 이거 보면서 진정 중이야. 이거 보면 진정 중이야.
집시가.
하지마. 하지마.
아, 야, 근데 좆됐다.
왜?
나 배 존나 고팠는데. 다 꺼졌어.
아, 진짜 미쳐버리겠다.
배가 안 고파. 입맛이 싹 달았어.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씨.
아, 씨.
야! 너가 이번에. 이 친구, 우리들이 했거든? 너 해야 돼.
어, 난 왜?
아니, 맞잖아!
아, 설탕이 시키려고 했었어.
야, 가자! 야, 이번엔 설탕 차례야. 야, 너 빨리 해.
뭔가 뭘 말해줘.
뭐야, 그래. 나, 나는, 어, 나, 아까 나 뭐였지? 나 진짜, <laughs> 나 진짜 뽑을 것 같아, 진짜.
<laughs> 뿜지 마라, 내 얼굴에다가.
아, 빨리 해. 뭐라 갖고.
오바상?
오바상? 아줌마잖아, 그거는.
아, 씨발, 존나 웃겨.
오바상? 아줌마 아니야? 뭐야?
할머니.
진짜 할머니야, 씨.
이거 좀 켜줄래? 제대로 기억이, 이게 단어가 제대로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아니, 이게, 이게 그거, 이제, 이게 듣는 사람은 이게 별거 아닌, 아닌 것 같은데, 하면은 진짜 현타 존나 많이 와.
오바상. 오바상이지.
아, 발음 똑같네.
응.
오바산이 아줌마, 오바찬이 할머니.
응. 응, 오바상. 아.
그러니까 너는 바짱.
너 큰 소리로 해라.
아줌마로 하긴 좀 약간 그렇잖아.
아, 바짱.
무슨, 무슨 김마당 거 빠는 것도 아니고.
바짱. 힘들다.
너 맞지? 이거 하기 전에, <laughs> 나도 이거 진짜 할 때, 머리 윤락 맛이, 이거 제대로 빨지도 못했어, 나 심지어.
잘 생각, 잘 생각해. 텀이 길어질수록 진짜 그걸 상상하고 있어.
바짱.
아, 진짜 존나 웃기네, 씨.
아니,
아,
참으려고 했거든?
<laughs> 안 되지? 안 되지.
못 참겠어. 아, 이게 웃겨서 나오는 그게 아니구나.
아, 현타 찔려온다.
어, 웃겨서 나오는 그게 아니야.
오늘 진짜 존나 웃네.
아, 우리 그거 하려고 할 걸 그랬다. 입안에 물 머금고 하는 챌린지를 했으면 좋댔을.
다 퍼져. 청소해야 돼, 안 돼.
나 콜라 얼마나 버린 거냐?
많이 버렸어.
아씨.